쓰리 에스 무브먼트 대표주자 K-happyS 김나현입니다. 쓰리 에스란 실버가 스마트해지는 방법은 smile입니다. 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예뻐지는 이미지 메이킹 face 마사지입니다. 먼저 어, 신체의 혈자리를 자극해주는 귀 마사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지를 귀 속으로 살포시 넣어주세요. 자, 앞뒤로 돌려주겠습니다. 너무 쑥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귀를 깨우면 전신 혈자리를 자극해서 몸도 깨어난답니다. 자, 이번에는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겠습니다. 몸도 깨우고, 자, 이제 face 마사지를 하기 위해서는 혈자리를 순환을 시켜주는 게 먼저입니다. 반대로 돌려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검지와 검지를 가지고 기볼을 마사지 해도록 하겠습니다. 기볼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자, 이 기볼은 이름이 있는데요. 이름이 이수라고 합니다. 귀 이자를 써서 성은 이시구, 이름은 수입니다. 이수. 네, 이 기볼 이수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은 이 기볼은 신경계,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고요. 그리고 집중력 강화, 기억력, 그리고 인지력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치매 예방에 좋겠죠. 계속 마사지를 하시면서 저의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수를 아래로 쭉 당겨주시겠습니다. 제가 구령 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 똑똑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총명해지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이주라고 해서 여기 앞부분, 귀 앞부분 나와 있는 것이 이주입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검지손가락으로 어, 쭉 앞으로 밀 겁니다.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쭉 검지로 앞으로 밀어주시면 소화기관과 심혈기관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소화력을 강화시켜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이륜이라고 귀 가장 바깥 부분 있지요? 여기 중앙에 가장 바깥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당겨줄 겁니다. 여기 이름은 이륜입니다. 전신순환에 좋고요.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옆으로 쭉쭉쭉쭉 당겨보겠습니다. 여기 또한 구령을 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써 시원해지는 것 같네요. 다음, 자, 이륜 바로 옆에 보면 여기 조금 딱딱한 부분이 있죠? 여기를 대이륜이라고 합니다. 대이륜, 대이륜을 이렇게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아프신 분이 계시죠? 어 하고 아프시지 않나요? 어 하는 것보다는 후 하는 것이 예, 통증을 경감시켜주고요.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아프신 분은 후 하고 예, 마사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이륜은 어깨나 척추, 예, 그 근육 이완에 좋고요. 특히 지금 대이륜을 마사지 하는데 많이 아프신 분은 어깨가 뭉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이렇게 좀 조물조물 이렇게 주무르는 마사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척추, 허리 통증 경감도 시켜주지만 허리도 유연하게 됩니다. 자, 구령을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원합니다. 이번엔 대이륜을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볼 겁니다. 어, 이건 더 아프시죠? 아, 아파요, 아파요. <laughs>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라고요? 후후후후후. 아이, 아프네. 후후후후후. 이렇게 하면은 여기 척추나 어깨 뭉침에서 독소가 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깨 유연성도 해주고 척추 강화도 시켜줍니다. 모든 근육은 뻣뻣해지면서 뭉치면서 시작되는 것이 우리 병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유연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몸을 좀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풀어주는 거, 그것을 하는 것이 귀만 해줘도 영향을 미쳐요. 왜냐면 손에도 있듯이 귀에, 귀에도 발에도 우리 기와 혈점이 다 연결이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대이륜은 어깨, 척추, 근육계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구김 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아 다음 귀를 위로 위에 잡고 한번 위로 쭉쭉쭉쭉 올려보겠습니다. 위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올리고 당나귀 귀 만들었죠? 그, 아유, 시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엄지와 검지 사이에 귀를 넣고 이렇게 마찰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 이렇게 마찰을 하면 무기력증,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하신 분 많으시죠? 어, 귀를 이렇게 마찰을 해주시면은 조금 어, 의욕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 뇌를 깨워주고 신체를 깨워주고 이 귀가 뇌랑 가장 가까운 데 있지 않습니까? 예, 손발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좀 의욕도 올라가고 좀 무기력증 완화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위. 예, 요즘 어, 환절기, 특히 봄이라고 낮에는 기온이 높은데 이렇게 이렇게 마찰하시면서 들으세요. 어, 기온이 높은데 밤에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잖아요. 어, 조끼나 가디건을 준비하시지 않으신 분은 밤추위가 굉장히 고통스럽더라고요. 퇴근길을 이렇게 추울 때는 이렇게 귀를 이렇게 마찰을 하시면은 체온도 조절이 되고요. 또 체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암세포를 잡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위를 쉽게 이겨낼 수 있는 것이 귀 마찰입니다. 자, 오늘 귀 마사지를 가지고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곡으로 귀 마사지를 해볼 겁니다. 음악이 참 좋죠? 예. 음악 감상하시면서 귀를 마사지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검지를 살포시 귀 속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원을 그리면서 돌리겠습니다. 반대 이수 아래로 당기기, 집중력, 기억력, 인지력이 향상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주 앞으로 밀어주기, 소화기관, 심혈기관에 좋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소화력이 향상되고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자, 이번에는 이륜 옆으로 당기기, 전신순환에 좋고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대이륜 마사지, 어깨 통증, 척추 강화, 근육기관에 좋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이번엔 귀 구기기 한번 구겨볼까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예, 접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위로 쭉 올리겠습니다.
나의
쭉쭉쭉쭉 당나귀 귀처럼 됐죠?
영원한 사랑.
아, 좋습니다.
사랑해요,
아, 이번엔 귀를 살포시 예, 손바닥으로 열기를 느끼시면서 잘 만져주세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이번엔 앞으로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기절 갑니다. 살살 돌려주세요. 손톱 자국 나면 안 됩니다. 자, 원을 그리면서 돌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수 당기기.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음악이 참 좋죠? 이주 밀어주기. 이륜 옆으로 당기기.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대이륜 마사지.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고마워요.
어깨 척추 통증 해줬습니다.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구기기 접어주세요. 아이고, 좋습니다.
왜 이리 눈물이
위로 쭉쭉쭉쭉쭉쭉쭉 당겨주세요.
나요?
투. 시원하시죠? 예, 참 시원합니다. 자, 오늘의 강의 주제는 예뻐지는 이미지 메이킹 페이스 마사지입니다. 자, 우리 얼굴에는 팔십 개의 근육이 있는데요. 웃을 때 열다섯 개가 동시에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뻐지는 어, 이미지 메이킹 페이스 마사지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칠 세 가지 근육이 있습니다. 첫 번째, 큰 광대근, 여기 광대가 있죠. 예, 광대, 그, 광대 아래에 큰 광대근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광대근이 위로 착 올라가 있으면 리프팅 효과가 있고요. 볼 처짐, 예, 이것이 피부 처짐 예방이라든지 또 내지는 피부 어, 톤 이런 것들을 많이 잡아주는 게 큰 광대근입니다. 그래서 예, 광대근을 잘 활용만 하셔도 피부 처짐은 확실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자, 큰 광대근을 잘 잡아주는 페이스 마사지법 중에서 웃음 울림 소리법을 활용한 히 웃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한번 광대근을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 해보세요. 이렇게 만지면서 히 해보시면 이 광대근이 딱딱해지는 걸 느낄 겁니다. 광대근 근육이 어, 강화되면 이 피부 처짐 없어지겠죠. 당연히. 그래서 큰 광대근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 히라는 웃음 울림 소리법 히. 꼭 잡고 안 하셔도 됩니다. 노는 손이면 잡으시라는 거고, 뭐 지금 핸드폰을 들고 계시거나 하실 때는 그냥만 하셔도 이 광대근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히, 히히, 히히히, 히히히. <laughs> 이렇게 웃기가 쉽지가 않죠. 저는 웃으니까 벌써 얼굴이 빨개졌죠. 이렇게 빨개지는 이 자체가 모든 얼굴의 진피층까지 신선한 산소로 자극을 해주는 겁니다. 자, 웃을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웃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웃음을 히라는 웃음으로 산토끼 토끼 노래를 붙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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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끝에 한번 이렇게 웃어주면 효과가 큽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입꼬리 당김근. 입꼬리 당김근은 입꼬리를 당겨준다는 뜻에서 옆에 입꼬리 옆에 이렇게 입꼬리 당김근이 있습니다. 당기는 거죠. 당김근. 이렇게 옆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이 당겨주는 것은 웃음 울림 소리법에 의해서 해라는 웃음입니다. 해, 해, 해. 하면 옆에 이렇게 당겨지는 게 느껴지시죠? 느껴지시죠? 네, 이게 페이스 마사지입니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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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렇게 웃기가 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산토끼 토끼 노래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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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무리로 웃어주시면 마사지 효과가 아주 큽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입꼬리 내림근. 입꼬리 내림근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입꼬리 내림근은 여기에 있는데요. 이뻐지는 우리 이미지 메이킹 마사지법에서 입꼬리 내림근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는 웃음 울림 소리법에 하라는 소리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아까 히 하셨죠? 히 하실 때는 큰 광대근이 탁 강화되는 거 느껴지시죠? 자, 이번에는 여, 여, 옆으로 했을 때는 입꼬리 당긴근에서 하 했을 때는 입 모양이 이렇게 됐잖아요. 아, 해 했을 때는 입 모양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번에는 하 하면 아래 턱이나 입술이 더 아래로 내려가서 입 모양이 커지죠. 그러니까 입꼬리 내림근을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자, 여기 쭉 쳐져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싫지 않습니까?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입꼬리 내림근을 큰 광대근을 잡은 위에서 따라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꼬리 내림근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는 하라는 웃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울림 소리법 하. 이번에는 학교 종이 땡땡땡으로 가겠습니다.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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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걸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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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입꼬리 당, 내림근이 굉장히 많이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팔자주름 없애주는 어, 웃음 울림 소리법은 호입니다. 호, 호라고 해주시면 팔자주름이 싹 없어집니다. 호라고 하시는데 눈도 호 이렇게 해주세요. 실눈을 떠주세요. 실눈을 떠주시면은 처진 눈 밑, 눈 밑이 애교살로 올라갑니다. 애교살로. 네, 그래서 눈 마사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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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역시 웃기가 쉽지 않습니다. 송하진 노래에 붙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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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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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확실한 근육을 움직여 주셔야지 빠른 시간 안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라고 하실 때는 입 모양을 안쪽으로, 그리고 근육을 크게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우습다고 웃으시면 더 좋습니다.
호호호호호. 눈 모양도 호호호호호. 이렇게 화해털처럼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아이 마사지까지 되는 겁니다. 자, 다음에는 다섯 번째, 어, 턱 라인을 예쁘게 해주고 목주름을 펴주는 후 웃음 울림 소리법입니다. 후를 해주시는데, 자, 제 옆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후, 후. 어때요? 움직이는 거, 크게 움직이는 거 보여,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이시려면은 입을 앞으로 쭉 내미셔야 돼요. 적당히 내미시면 운동량이 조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쭉 내미시고 후라고 해주시고, 역시 눈도 어떻게 해요? 실눈을 떠주세요. 눈 아이 마사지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진 눈밑이 애교살로 올라가도록. 네, 그래서 후, 후, 후. 웃음이 쉽지가 않죠. 역시 이것도 송아지라는 노래를 함께 붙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후후후후후후후후 쭉 후후후후후후후후후후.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웃음, 울림 소리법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히, 해, 하, 호, 후를 산토끼 노래에 붙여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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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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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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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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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제가 삼 일 동안 이거 연습한다고 삼 일만 했는데도 지금 볼살이 쏙 빠졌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탄력성이 생겼어요. 이걸 매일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앞으로 우린 예뻐질 일만 남았답니다. <laughs> 자, 이것을 세 번 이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 시작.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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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히히부터 가겠습니다. 히히부터 시작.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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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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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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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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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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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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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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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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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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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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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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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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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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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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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몸은 움직이지 않고 하셔도 됩니다. 누워서도 앉아서도 일어나서도 뭐, 뭐 엎드려서도 다 할 수 있는 것이 이 웃음 어, 울림소리법입니다. 이거 산토끼 토끼 노래에 맞춰서 하면은 어, 생각이 잡념이 싹 없어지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우리가 어, 잠을 깨고 나면 머릿속에 계속 생각이라는 걸 하게 돼요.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미래에 다가오지도 않을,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걱정, 염려, 이거에 대한 사십 퍼센트 걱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지나가 버린 거, 지금 어쩔 수 없는 옛날의 과거 내지는 상처, 뭐 특히 좋은 거보다는 나쁜 것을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또 사십 퍼센트. 그리고 현재, 지금 현재 생각하지 않아도 될 거, 그리고 생각한다고 해결될 일도 아닌 거, 염려, 걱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십육 퍼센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생각 없이 살아서는 안 되겠지요. 그렇지만 꼭 필요한 생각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한테 사 퍼센트 안에 집중할 수 있는 생각을 하는데 도움, 도움을 주는 것이 이 웃음 울림 소리법, 또 오늘 예뻐지는 이미지 메이킹, 마사지 기법에 활용한 이 웃음법입니다. 자, 우리 이 웃음을 세 번만 더 해보고 잡념도 싹 없애도록 합시다. 또 우리가 어떤 효과가 있냐면 큰 광대근을 쫙 이렇게 올려주면서 뇌 전두엽에 기분 좋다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신호를 보내게 되면 딱 신호를 받은 우리 뇌에서 아, 지금 기분이 좋구나 하고 좋은 물질을 내 몸에 쫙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건강에도 굉장히 좋겠죠. 자, 우리 한번 다섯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른 속도로 금방 다섯 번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짧고 심플하기 때문에. 자, 준비 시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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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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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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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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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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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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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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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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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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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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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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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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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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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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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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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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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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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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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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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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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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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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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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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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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laughs> 네, 유튜브나 뭐를 보면 페이스 마사지 하는 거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게는 주로 아, 에, 이, 오, 우로 하는데요. 아, 에, 이, 오, 우보다는 하, 해, 히, 호, 후가 훨씬 효과가 좋고요.
하, 해, 히, 호, 후보다는 히, 해, 하, 호, 후가 훨씬 더 그거보다 더 배가의 효과를 봅니다. 왜냐하면 큰 광대부터 먼저 딱 잡아주고 그게서 움직임을 잡아주기 때문에 히라는 발음부터 웃음 울림 소리부터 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 해, 하, 호, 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때든 일할 때나 뭐 생각을 할 때나 누워 계실 때나 뭐 다른 뭔가를 움직이실 때나 이동하실 때나 마스크 안에서 소리 없이 하셔도 참 좋습니다. 눈은 어떻게 하라고요? 실눈을 하시면 더 좋고요. 상황이 안 되면 그냥, 그냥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얼굴에는 팔십 개의 근육이 있는데 웃을 때 열다섯 개가 동시에 움직이고 그 열다섯 개 중에 또 우리 예뻐지는 어, 이미지 메이킹 어, 근육에 필요한 중요한 세 가지 근육, 큰 광대근, 입꼬리 당김근, 입꼬리 내림근, 이것을 활용해서 예뻐지는 페이스 마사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라는 곡을 감상하시면서 우리 페이스 마사지를 하면서 또 귀 마사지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꼬리 올려주세요. 입꼬리가 귀에 척 걸렸다 생각하세요. 입꼬리를 귀에 척 걸어주세요. 음, 음악이 참 좋죠? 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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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해,
소중한 사람인지
하,
세월이 흐르고 보니
호,
이제 알 것 같아요.
후,
당신이 얼마나 내게
히,
필요한 사람인지
해,
세월이 지나고 보니
하,
이제 알 것 같아요.
호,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후, 하,
나의
해, 하,
영원한 사랑,
호,
사랑해요, 사랑해요.
히, 해, 하, 호, 후, 히히히, 헤헤헤, 하하하, 호호호, 후후후, 히, 히, 해, 해, 하, 하, 호, 호, 후, 후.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귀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원을 그리겠습니다. 천천히 돌려주세요. 반대. 이수 당기기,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이주 밀기,
나의 영원한 사랑.
이주 옆으로 당기기, 이륜 옆으로 당기기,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네, 이륜 마사지하기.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 시원합니다. 자, 위로 당기기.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쭉쭉쭉쭉 당겨주세요. 아유, 시원합니다. 트. 네, 다음 주 금요일 오후 두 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